역시 메인 댄스.
아야.
My daughter.
Yes, my mom.
우리 왜 mom이야 father야 나.
No, no, father 차은우.
세균맨. 얼굴 천재.
아 역시. 아 무너져 내린다.
아, 랩 잘해요, 랩 잘해요. 겨울이니까 따뜻한 우유가 먹고 싶어. 솔직히 봐도 봐도 잘생겼고 뭔가 사람이 정직합니다.
어, 나의 룸메이트.
C. 돌. 아니 솔직히 귀여운데 은우가 했던 말 똑같아. 형을 따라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자.
파이팅!
좋아. Let's go!
근육돼지.
빈이 형, 형.
오른쪽 왼쪽.
이나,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인형
파이팅!
우리의 표정 천재.
표정 천재.
소변.
솔직히 화장실 가고 싶지.
아니 지금 괜찮아요.
파이팅!
나, 나 그렇게 없구만.
얼굴 좀 그만 부어라.
잠만.
진짜 냄새 한 번만 맡아봐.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보컬과 댄스를 맡고 있는 막내 문빈입니다. 어, 이렇게 멤버들이 소개를 해줬는데 솔직히 흠을 잡을 게 많이 없었나 봐요.
네. 컷.
뭘 컷이야. 네, 그래서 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인사 인사하세요.
멤버들이 되게 칭찬해준 것 같아서 되게 기분도 좋고, 그리고 뭐
기분 좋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할 게 솔직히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다 맞는 말이기 때문에 잠도 평소에 많고, 그리고 제가 진짜 부었을 때 먹는 약이 있거든요.
파이팅.
그 약을 먹으면은 화장실
네, 소변 소변.
아,
진짜 많이 가요.
네.
하루에 삼십 번 가요, 하루에 삼십
그것 때문에 그런 거구나.
네, 그리고 이제 라키는 계속 화이팅만 외치고 뭐
번.
할 말이 진짜 없었나 봐.
사나 네, 주에는 저 나한테 이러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사나는 네, 이따 한번 얼굴 보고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상 오구설명서의 문빈이었습니다.
오구 오구 잘했죠.
오구 잘했죠.
잘했죠. 오구.